두뇌 즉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알아보시는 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만큼 나이가 들면서 또는 건강에 관심을 가지면서부터는 두뇌, 뇌 건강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오늘은 두뇌와 뇌 건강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뇌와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두는 칼슘과 마그네슘과 인이 풍부해서 뇌 신경세포의 파괴를 예방해주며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완두콩은 여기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두뇌 노화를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색 잎채소에는 케일과 시금치, 콜라드, 브로콜리 등이 있는데 두뇌와 심장, 혈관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생선 중에서는 연어와 대구 고등어, 정어리가 있는데 이런 생선에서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강황에 함유된 커큐민의 경우 특히 두뇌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두뇌 건강에 매우 효과적인 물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브로콜리는 치매와 같은 뇌질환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검은 참깨는 뇌를 비롯한 전신세포 주재료인 지질이 풍부합니다. 호두잣, 땅콩 등의 견과류는 대표적인 건 뇌식품입니다. 닭고기 역시 두뇌 건강에 좋은 식품이며 미역도 두뇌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두뇌 건강에 좋은 것으로 연구가 되고 있으며 다크초콜릿은 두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 역시 두뇌 건강에 무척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통곡물과 견과류는 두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유산균은 장 건강과 함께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심장 건강뿐만 아니라 뇌 기능에 해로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가공식품과 포장식품에서 섭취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